이 새벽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욥기 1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욥기 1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다 함께 받들어 읽겠습니다. 우스 땅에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그에게 아들 7과 딸 셋이 태어나니라. 그의 소유물은 양이 7,000마리요 낙타가 3,000마리요 소가 500겨리요 암나귀가 500마리며 종도 많이 있었으니 이 사람은 동방 사람 중에 가장 훌륭한 자라. 그의 아들들이 자기 생일에 각각 자기의 집에서 잔치를 베풀고 그의 누이 3명도 청하여 함께 먹고 마시더라. 그들이 차례대로 잔치를 끝내면 욥이 그들을 불러다가 성결하게 하되 아침에 일어나서 그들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으니 이는 욥이 말하기를 혹시 내 아들들이 죄를 범하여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까 함이라. 욥의 행위가 항상 이러하였더라. 하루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와서 여호와 앞에 섰고 사탄도 그들 가운데에 온지라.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서 왔느냐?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땅을 두루 돌아다녀 여기저기 다녀왔나이다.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는 세상에 없느니라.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욥이 어찌 까닭 없이 여호와를 경외하리이까? 주께서 그와 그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울타리로 두르심 때문이니 아니니까? 주께서 그의 손으로 하는 바를 복되게 하사 그의 소유물이 땅에 넘치게 하셨음이니이다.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모든 소유물을 치소서. 그리하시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나이까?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의 소유물을 다 네 손에 맡기노라. 다만 그의 몸에는 손을 대지 말지니라. 사탄이 곧 여호와 앞에서 물러가니라. 아멘. 먼저 어제 제가 새벽 자리를 지키지 못해서 많이들 걱정하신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laughs> 하루 쉬었더니 한 4년 만에 그렇게 된 것 같아요. 그랬더니 목도 많이 <laughs> 좋아지고 여러 가지로 괜찮아졌습니다. 많이 죄송하고 또 앞으로 한 4년쯤 뒤에 또 그런 일이 있더라도 그때도 용서를 부탁을 드립니다. <laughs> 오늘부터 12월 중후반까지는 이제 욥기를 묵상합니다.
보통 욥기를 성문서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전도서, 잠언 그런 것처럼 어떤 지혜와 관련된 책으로 분리합니다. 그리고 시편 바로 앞에 있어서 약간 시처럼 그렇게 생각하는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문서라고 이렇게 뭐 역사서나 오경, 선지서와 구분해서 따로 구분합니다. 아마 욥기에서 제일 유명한 구절이 이걸 것 같아요. 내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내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그래서 요즘은 잘 그렇진 않지만 한동안 웬만한 교인들 가게는 다 이 문구가 붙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잘 아시다시피 이 구절이 욥이 한 말이 아니고 빌하라고 하는 욥의 친구가 자기의 친구 욥이 그 엄청났던 욥이 쫄딱 망한 것을 보면서 앞으로 네가 열심히 기도하고 착하게 살면 지금은 네가 미약하지만 하나님께서 다시 너를 심히 창대하게 하실 것이다. 이런 식으로 말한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축복입니까? 아니면 조롱입니까? 애매하잖아요. 우리도 잘 하는 말이죠. 낙심하고 고난당하고 힘들어하고 병들고 혹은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는 사람에게 기도 열심히 해. 그러면 하나님께 잘 되게 해주실 거야. 이런 말합니다. 그런데 나중에 하나님께서 그 친구들에게 욥에게 너희들 다 욥에게 그렇게 말했는데 다 욥한테 미안하다고 해. 욥 잘못한 거 없어. 니들이 잘못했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욥의 친구들의 말을 어디까지를 비난받지 않는 진리로 받아들여야 하는가에 대한 어려움이 욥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정확하게 읽지 않으면 이상하게 따라가가지고 이거 맞는 말이네. 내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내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이런 말 쉽게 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욥기의 어려움이 그런 부분입니다. 욥의 친구들이 이 의로운 욥을 비난하는 모든 말들을 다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어려운 거예요. 제가 이것을 조금 어려운 말로 규정을 해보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말해야 좋은 학자인 것처럼 가식을 떨 수 있거든요. 저는 욥기를 규범적 진리의 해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이 욥기에 대한 이해 대쉬하고 규범적 신앙의 해체라고 지금 이렇게 해놨는데요. 규범적 진리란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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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복 받을 거야 라고 말하는 것들이 규범적인 진리입니다. 그러니까 종교 안에 혹은 교회 안에 웬만한 일반적인 종교 안에 다 들어있어요. 기도 열심히 해라. 그러면 복 받는다. 교회만 그러는 줄 아십니까? 제가 보니까 이단들도 막 방언으로 기도하더라고요. 그 사람들도 열심히 기도해요.
뭐 불교가도 기도하더라고요. 제가 예전에 불교 집안에 과외하러 가본 적이 있는데 그 엄마가 또 과외할 때마다 아들 잘 되게 된다고 계속 기도하고 있더라고요. 다 비슷해요. 이건 일반적인 종교 안에 있는 현상입니다. 욥의 친구들이 바로 그런 규범적 진리를 대변을 합니다. 그리고 이런 규범적 진리들은 성경에 가득합니다. 예를 들면 레위기는 제사를 잘 지내면 하나님께서 잘 지켜주실 거야. 잠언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복 주신다. 그래서 한국 교회도 똑같아요. 성경에 없는 말이 아니에요. 그 규범적 지혜라고 하는 것이 틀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도우시는 것이 맞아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우리가 아는 규범적 진리들 많이 있습니다. 절대 틀린 말이 아니에요. 친구들의 말이 틀린 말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런 규범적 진리를 인간사의 모든 일에 다 적용할 수 있는가라고 하는 문제예요. 이런 규범적 진리에 사로잡힌 사람들에게 만약 어떤 고통이 닥쳐온다면 그 사람들의 고민은 무엇이겠습니까? 아, 나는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살았는데 도대체 나에게 왜 이런 고통이 오는가? 시험에 빠지게 될 겁니다. 내가 예배를 잘 안 드렸나? 아니 열심히 드렸는데 내가 아 맞아 예배에서 내가 잠깐 딴 생각해서 그런가 봐. 이런 자기 스스로의, 아니면 내가 예배 드려도 하나님은 내 예배를 받으시지 않으시나 봐. 낙심한다라는 거예요. 내가 십일조를 하지 않아서 그런가? 아니 하나님 모든 것이 풍성하신 분이에요. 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인데 하나님께서 십일조를 드리라고 하신 이유는 벌 주려고 이런 의미가 아니에요. 아니면 뭐 내가 기도하지 않아서 이런 식으로 해석하다가 얼마나 많은 성도들이 시험에 빠지고 교회를 떠나고 하나님은 내 기도 안 들으시고 하나님 멀리 계시고 심지어 안 계시고 이렇게 시험에 빠지게 됩니까? 혹시 고난당하는 사람이 왜 교회를 못 오지는지 아십니까? 교회 와서 오히려 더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 붙잡아야 되는데 왜 교회 잘 오지 못합니까? 다 알잖아요. 우리 교회는 왜 성도들의 기도 제목을 구체적으로 이름을 대면서 새벽 기도에서 잘 말하지 못합니까? 이게 방송에 나가기 때문에 우리의 대적들이 듣고 거 봐라 잘 되었다 조롱할까 봐 말하지 못합니다. 우리의 신앙에 뭔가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게 왜 이런 두려움이 있습니까? 우리의 규범적 진리는 그 뭐뭐뭐 하면 잘 된다를 벗어나면 조롱당하고 혹은 너 신앙이 나빠, 아니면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거야, 이런 정죄를 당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심지어 기도 제목도 나누지 못해요. 소그룹에서 기도 제목 나오는 거 원래는 대부분의 교회들은 소그룹 그 리더들이 기도 제목을 적어서 냅니다. 이게 노출될까 봐 그것도 못해요.
사람들에게 판단받으니까. 이게 규범적 진리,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에 기반하지 않고 규범적 진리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의 특징인 거예요. 두려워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가장 최고로, 가장 나이스한 모습으로 보이려고 다들 진실하지 않은 모습으로 자신의 고통을 가리며 살아요. 그래서 교회에 오면 다들 아무런 문제 없는 척. 저는 괜찮습니다. 근데 속으로는 그게 아니에요. 그리고 그 안에는 다 나는 죄인이 아니야 라고 말하고 싶은 거죠. 교회 안에는 왜 둘러보면 죄인인 사람이 아무도 없으니까. 욥기는 바로 그런 규범적 진리로 욥을 정죄하는 이 종교적인 친구들과 규범적 진리로는 문제가 없는데 엄청난 고난을 당하는 욥의 일을 통해서 바로 이런 종교의 한계를 다루고 있는 것이 욥기입니다. 여러분, 정직한 자가 고난을 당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예수님은요? 예수님은 이 규범적 진리로 완벽하다고 하는 바리새인들, 제사장들, 서기관들에 의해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규범적 진리가 종교화될 때는 사람을 죽이기도 해요. 그래서 우리는 욥기를 종교적 편견 없이 잘 들어야 하는 거죠. 왜냐하면 규범적 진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일반적인 종교적 신심을 강조하는 종교화 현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 안 읽어도요, 그런 종교는 만들어져요, 자동적으로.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그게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계속 하나님은 그거 아니야. 나는 광야에서 너희한테 제사 지내라고 번제 지내라고 말한 적이 없어. 내가 원한 것은 그게 아니야. 나는 제사를 원한 것이 아니라 인애와 긍휼을 원한다. 예수님 왜 그렇게 말씀하셨겠습니까? 선지서는 계속 그 얘기예요. 우리 열왕기 볼 때도 그랬잖아요. 이스라엘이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지 않은 게 아니에요. 제사 잘 지냈어요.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었습니다. 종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규범적 진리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께서 사람을 어떻게 대하시는지 그 마음을 아는 게 더 중요한 일입니다. 한국 교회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나 들을 줄 모르고 들어도 그게 무슨 뜻인지 모르는 거예요. 그저 종교적 신심으로만 가득 차 있으면 좋은 거고 규범적 사고로 완벽하면 나는 괜찮은 사람이야 착각합니다. 그런 부분을 바로 이 욥기가 지적을 하고 있는 거죠. 저도 지난 한 달여간 두 번의 독감을 앓았습니다. 독감에 걸렸어도 새벽기도 한번 빠지기가 어려웠죠.
그리고 독감 끝에 이제 온몸에 두드러기가 막 났어요. 저 그런 처음 봤어요. 제 온몸에 땅구멍을 거의 다 확인했습니다. 다 두드러기가 올라왔어요. 뭐 다들 찾아보니까, 그리고 약국에서 가서 물어보니까 그게 또 독소 때문이다. 뭐 그러니까 물 잘 마시고 쉬면 된다 그러는데 쉬는 것도 어렵고, 근데 피부과에 가보니까 그럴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문제가 너무 가려운 거예요. 그리고 낮에는 활동하니까 그래서 괜찮은지 몰라도 밤이 되면 이게 긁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한 3일을 꼬박 밤을 거의 새야 했는데, 그래서 어제 새벽 기도는 그렇게 밤새 <laughs> 긁다가 한 4시 반 정도 잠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 새벽 기도에 나오지 못했습니다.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마 이 욥기 <laughs> 시작하려고 저에게 욥의 고통을 아주 조금이라도 느끼도록 하지 않으셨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정말 괴롭더라고요. 아무리 기도해도 이 가려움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밤이 맞는 게 두려울 정도입니다. 그런데도 두려워요. 제 안에도 뭐가 있는 겁니까? 욥의 친구들이 나타나서 아, 최 목사 죄가 많아서 그래. 더 열심히 하지 않아서 그래. 기도하지 않아서 그래. 마음이 청결하지 않으니까 그래. 하나님께 너를 버리셨어. 그렇게 정죄할까 봐. 그러니까 욥기가 바로 그 문제 다루는 거예요. 그러나 그게 아니에요. 우리 인간은 규범적으로 문제가 없어도 얼마든지 고난당할 수 있습니다. 그게 인간사의 진리고 하나님 그거 말씀하고 싶으신 겁니다. 그래서 욥의 첫 번째 부분, 욥기의 첫 번째 부분에서는 욥이 얼마나 규범적으로 완전한 사람인가를 먼저 보여줍니다. 1절에 보면 그 사람은 우스 사람이었습니다. 우스는 이스라엘 땅이 아닙니다. 일반적으로 에돔 땅이다라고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혹은 동방 사람이라고 되어 있는 거 보아서 그 메소포타미아 북부 지방에 우스라는 지역이 또 있나 봅니다. 거리 차이가 꽤 있죠. 에돔과 그 메소포타미아의 아람 지역은 이스라엘 사람은 아니에요. 동방 사람, 보통 동방 사람 하면 지혜로운 사람 이런 식이거든요. 그러니까 지혜 문학이기 때문에 그렇게 연결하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그가 온전하고 정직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을 떠난 사람이었다. 이렇게 평가하고 있는 거예요. 완전한 사람이에요. 이렇게 2절 3절, 2절 3절은 그래서 그가 규범적으로 어떤 완전했기 때문에 어떤 복을 받았는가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기 때문에 우선 자녀의 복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거 있잖아요. 완전하면 자녀의 복을 받죠. 재물의 복도 받았습니다. 그래서 부자였습니다. 3절 마지막에 이 사람은 동방 사람 중에서 가장 훌륭한 자라라고 평가하고 있는데 원어를 보면 이것은 거대한 자라는 뜻이에요. 보통 하나님을 찬양할 때 갓도 엘로하이, 우리 하나님 위대하시다 이렇게 말하는데 그 단어예요.
그래서 동방에서 가장 거대한 자, 가장 위대한 자, 가장 부자, 가장 존경받는 사람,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얼마나 위대합니까? 잔치가 끝나면 혹시 죄가 있을까 봐 번제를 올려드리는 사람이었습니다. 어떻게 보이십니까? 하나님께서 복 주실만 하잖아요. 근데 6절에서부터 갑자기 천상회의를 보여줍니다. 이 부분은 약간의 설명이 좀 필요합니다. 꼭 이게 진실이냐 이런 것은 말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오는데 엘로힘의 아들들이라는 말입니다. 이 부분 때문에 성경이 유일신관이 아니라 다신관이다라는 주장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근데 엘로힘은 꼭 하나님뿐만이 아니라 권력자들을 향해서도 사용됩니다. 예를 들면 대통령이나 도지사, 당시에 왕도 엘로힘이라고 불렀어요. 그러니까 우리로 말하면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대통령이나 도지사, 뭐 어떤 군수 이런 사람도 엘로힘이라고 불릴 수 있어요. 어떤 그 사람들을 통치하고 사람들의 질서를 유지하는 이런 사람들을 엘로힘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아들들은 신적인 존재라기보다 천상 세계에 있는 어떤 존재들은 맞고 어떤 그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 세상의 질서를 위해서 세운 그런 존재들이 있는 것은 맞습니다. 그렇지만 이게 신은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나오는 게 사탄이죠. 사탄의 뜻은 반대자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 영적인 대적자로서의 사탄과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욥의 신앙의 신실함에 대해서 반대 의견을 표하고 있기 때문에 그가 사탄인 겁니다. 그래서 여긴 정관사가 붙어 있어요. 그 사탄이라고. 이 사탄이 파고든 지점이 무엇입니까? 바로 그의 규범적 신앙을, 약점을 파고든 거예요. 일반적으로 가지고 있는 그 규범적 신앙의 한마디가 이거예요. 까닭 없이. 그가 까닭 없이 여호와를 경외하리까? 규범적 신앙은 하나님을 경외할 때 까닭이 있습니다. 내가 잘 섬겨야 구원받지. 하나님 잘 섬겨야 사람들에게 인정받지. 내가 하나님 잘 섬겨야 목사지. 내가 하나님 잘 섬겨야 내 자녀들이 복받지. 내가 가난해지지 않지. 이런 모든 것들이 다 까닭입니다. 이 말은 다른 식으로도 해석됩니다. 부자는, 권력자는 하나님께 인정받는 사람이다. 이런 식입니다. 반대로 그러면 가난한 자들은 뭐가 됩니까? 병든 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고난당하는 자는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사람입니다. 이게 이런 사고가, 이런 통속적 사고가 심해질수록 세상에는 편견과 차별이 정당화됩니다. 선지서가 지적하는 부분도 이 지점이에요.
부자가 가난한 사람들 고리대금업하고 연약한 사람들 아내와 자녀들 인신매매에서 팔아먹고 부자가 됐는데, 내가 부자 됐으니 나는 하나님께 복받은 사람이다. 팔려간 사람은, 가난한 사람은 나는 하나님께 저주받은 사람이다. 이런 식의 사고가 선지서의 배경입니다. 어떻게 그게 맞는 말이겠습니까? 근데 우리 사회도 사실은 부자가 되면 하나님께 복받은 것이다, 이런 게 있기 때문에 부자 앞에서는 작아져요. 성경을 읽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그런 세상의 편견과 차별을 정당화하는 것이 옳지 않다. 이 규범적 사고 때문에 그렇습니다. 까닭 없이 고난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은 이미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는 세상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원래 고난이 디폴트 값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이유에는 까닭이 없습니다. 그분은 이미 가장 위대하신 우리의 예배자이시기 때문입니다. 이제 앞으로 내일 모레 같이 말씀을 나누지 않겠지만 여러분 말씀을 한번 보시고요. 이제 욥의 친구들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까닭이 계속 나올 겁니다. 사람들 그래서 하나님을 섬겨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 까닭보다 욥을 훨씬 더 사랑하십니다. 우리는 까닭을 찾지만, 하나님을 섬길 까닭을 찾지만 하나님은 까닭 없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을 더 보여주실 것입니다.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서 그게 드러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욥기를 통해 우리가 아는 규범적인 신앙이 어떻게 해체되고 하나님의 사랑이 더 승리하는지를 여러분 발견할 수 있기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뜻이 우리에게 이루어지기를 주기도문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 주일 예배를 위해서 기도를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주일 1, 2, 3부, 청년부 3부까지 있는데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시고, 제가 지난주 JDM 전체 모임 갔다 와서 JDM 학생들 간사님들과 대화하면서 정말 많은 청년들이 잘 가도 되는 안전한 교회를 찾고 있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신앙생활 하는데, 춘천에 와서 JDM 선교단체 하는데 자기들도 갈 교회를 찾는데요.
근데 그 교회 찾기가 어렵대요. 정말 안전한 공동체를 찾기가 어려운 거예요. 우리 예수품안교회가 이 춘천 지역에 정말 가고 싶은 교회, 정말 안전한 공동체, 찾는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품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교회 될 수 있도록 우리 주일 예배를 위해서, 우리 교회의 주일을 위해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다 함께 기도를 부탁을 드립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